여러분, 보통 백신 하나를 개발하는데 10년이 걸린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말이죠. 전 세계를 멈추게 했던 코로나19 백신은 어떻게 단 1년 만에 나올 수 있었을까요? 상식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속도잖아요. 오늘 그 놀라운 과정의 비밀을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일반적인 백신 개발 과정입니다. 맨 처음에 기초 연구부터 시작해서 동물 실험, 그리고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1상, 2상, 3상 임상시험을 거치고, 와, 이걸 다 통과해야 겨우 허가받고 생산에 들어갈 수 있어요. 최소 5년에서 길게는 10년 이상이 걸리는 정말 기나긴 마라톤 같은 과정이죠. 그런데 코로나19 백신은 이걸 단 1년 만에 해냈습니다. 방금 보신 그 길고 복잡한 과정을요. 10년짜리 마라톤을 1년 만에 전력 질주로 완주한 셈인데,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혹시 안전을 무시하고 중요한 단계를 건너뛴 건 아닐까요? 다들 한 번쯤은 궁금해하셨을 거예요. 그 비밀을 풀기 위해 우리 여정을 맨 처음부터 시작해 봐야 합니다. 모든 백신이 태어나는 곳, 바로 실험실에서부터 말이죠. 백신 개발의 첫 단추는 바로 이 항원이라는 걸 찾는 데서 시작해요. 항원이 뭐냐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에게 얘가 바로 나쁜 놈이야 하고 콕 집어 알려주는 일종의 범인 몽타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 몽타주를 미리 보여줘서 면역세포들을 훈련시키는 거죠. 다음에 이 얼굴 보이면 바로 공격해 하고 말이죠. 근데 이 몽타주 후보를 찾는 게요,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10,000분의 1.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과학자들이 이거다 하고 연구를 시작하는 후보 물질이 10,000개쯤 되는데 그중에서 온갖 험난한 테스트를 다 통과하고 최종 의약품으로 세상에 나오는 건 단 하나뿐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정말 바늘구멍 통과하기보다 어려운 확률이죠. 그렇게 어렵게 뽑힌 후보는 이제 전임상 시험이라는 첫 번째 관문을 넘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쓰기 전에 먼저 동물을 대상으로 이게 진짜 안전한지, 효과는 있는지, 혹시 모를 독성이나 부작용은 없는지 아주 깐깐하게 따져보는 단계예요. 여기서 통과 못하면 사람한테는 써볼 기회조차 없는 거죠. 자, 동물 실험이라는 큰 산을 넘었다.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백신 개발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3단계에 걸친 사람 대상 임상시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1단계, 즉 1상 임상시험입니다. 여기서의 질문은 아주 간단 명료해요. 그래서 이거 안전해? 소수의 건강한 성인 지원자들한테 백신을 투여해보고 우리 몸에 해로운 반응은 없는지 오직 안전성 하나만 집중적으로 확인합니다. 1상에서 안전하다는 합격 도장을 받으면 이제 2상으로 넘어갑니다. 참여자 수를 수백 명 단위로 늘려서 이번에는 그래서 이 백신 효과가 진짜 있나를 확인하고요. 또 하나 아주 중요한 것, 얼마나 투여해야 가장 효과가 좋을까? 이 최적의 용량을 찾아내는 거죠. 최고의 맛을 내는 황금 레시피를 찾는 과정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관문인 3상입니다. 이건 뭐 백신 개발의 최종 보스라고 할 수 있어요. 참여자 규모부터가 다릅니다. 수천 명에서 많게는 수만 명, 그것도 다양한 나이, 인종, 성별의 사람들을 모두 포함해서 이 백신이 정말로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고 안전한지 최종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단계죠. 그런데 이 3상이 왜 이렇게 어렵냐면 바로 돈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1, 2상도 10억 원 이상 드는데 3상으로 넘어가니까 와, 최소 1,000억. 숫자가 그냥 수직으로 점프를 하죠? 어마어마한 돈과 노력이 들어가는 정말 마지막 승부처인 셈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돈과 시간을 쏟아부어서 3상까지 모두 통과했어요. 그럼 이제 끝일까요? 아닙니다. 백신이 우리에게 오려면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어요. 그동안의 모든 데이터를 차곡차곡 모아서 우리나라의 식약처 같은 각국 규제기관에 제출하고 아주 엄격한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보통 이 과정에 한 6개월, 약 180일 정도 걸리는데요. 코로나19 팬데믹 때는 전 세계적인 위기 상황이다 보니 안전 기준은 그대로 지키면서도 심사 기간을 40일 이내로 확 단축했습니다. 이것도 정말 대단한 일이죠. 자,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이 다 맞춰졌으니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이 길고 험난한 과정을 도대체 어떻게 1년 만에 해낼 수 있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절대 단계를 건너뛴 게 아니에요. 안전과 관련된 건 하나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원래는 순서대로 하나 끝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던 일들을 그냥 동시에 한꺼번에 진행해버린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3상 임상시험으로 이게 성공할지 실패할지도 모르는데 옆에서는 이미 수천억 원짜리 대규모 생산 공장을 짓기 시작하는 거죠. 만약 3상에서 실패하면 그 돈 다 날리는 거잖아요. 엄청난 위험을 감수한 말 그대로 초고속 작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시간을 단축시킨 또 하나의 비밀병기, 바로 mRNA라는 신기술입니다. 표를 보시면 전통 백신은 약하게 만든 바이러스를 직접 우리 몸에 넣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mRNA 백신은 개념이 완전 달라요. 바이러스 자체가 아니라 바이러스의 특정 단백질을 만드는 설계도 정보만 우리 몸에 쏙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몸의 세포 공장이 그 설계도를 보고 단백질을 직접 만들고 면역세포들은 그걸 보고 이런 모양의 적이 있구나 하고 미리 방어 훈련을 하는 거죠. 바이러스를 직접 키울 필요가 없으니까 개발 속도가 혁신적으로 빨라진 겁니다. 완전한 게임 체인저였죠.
실험실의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해 우리 팔에 주사되기까지 이 복잡하고 위대한 여정을 함께 따라와 봤습니다. 이 놀라운 과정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인류의 과학기술이 이뤄낸 놀라운 성과 혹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풀어드리는 새로운 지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